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유월 이십사일 성 요한 세례자 탄생 대축일입니다. 본래 성인들의 축일은 지상에서 죽고 천상에서 다시 태어나는 날을 정하, 날로 정합니다. 곧 성인들의 축일은 돌아가신 날로 정하는데 예수님과 성모님 그리고 요한 세례자는 태어나신 날을 축일로 삼습니다. 예수님과 성모님은 워낙 관계되는 축일이 많으셔서 사실 태어나신 날을 축일로 지내는 분은 요한 세례자가 유일하다고 해도 지나치지 않겠습니다. 또 세례, 요한 세례자는 그 수난 기념일도 따로 지내죠. 그만큼 구세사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는 성인이라 중요하게 기리는 것입니다. 요한 세례자는 예수님의 앞길을 준비하기 위해서 태어났습니다. 요한의 탄생 과정도 역시 범상치 않습니다. 우선 천사가 예고를 했고 아이를 낳을 수 없는 엘리사벳에게, 그리고 나이가 많아 아이를 포기한 상태에서 요한은 태어났습니다. 엘리사벳은 요한을 잉태하고 내가 사람들 사이에서 겪어야 했던 치욕을 없애주시려고 주님께서 굽어보시어 나에게 이 일을 해주셨구나 하며 자신에게 일어난 일을 하느님의 업적으로 돌렸고, 성모님께서 자신을 찾아왔을 때 주님의 어머니께서 저를 찾아오시다니요 하고 성모님을 겸손한 자세로 맞이하셨던 분이 엘리사벳 성녀입니다. 요한 세례자의 아버지 즈카르야는 천사의 예고를 처음에는 잘 믿지 못해 천사로부터 문책을 받았지만 그 뒤에 하느님에 순종하여 요한이라는 이름을 지으면서 그 문책이 풀렸습니다. 적어도 즈카르야 역시 인간적으로는 성실한 분이었을 것 같습니다. 세례자 요한이 거룩하고 특별한 아기여서 부모가 특별해진 것이 아닐 것 같습니다. 하느님을 경외하고 성실하게 살아가는 부모에게서 요한 세례자가 태어난 것입니다. 부모가 잉태된 아기를 하느님의 선물로 받아들이고 하느님께서 사랑하시는 아이로 자라기를 소망한 아이가 바로 요한 세례자입니다.
미켈란젤로라는 유명한 조각가, 화가, 예술가가 있습니다. 사람들이 미켈란젤로에게 어떻게 그렇게 훌륭한 조각을 하느냐고 묻자 미켈란젤로는 나는 대리석 덩어리를 보면 그 안에 숨어있는 형상이 보인다. 나는 그 모습이 드러나도록 그 형상을 덮고 있는 나머지 돌을 걷어낼 뿐이다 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한 아기가 태어났을 때 그 안에 숨어있는 하느님의 뜻을 발견하려고 노력하고 그 뜻이 잘 드러나도록 돌보는 것이 바로 부모의 몫일 것입니다. 각자의 자녀가 요한 세례자처럼 자라기를 원한다면 자신이 먼저 엘리사벳이 되고 즈카르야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오늘 요한 세례자의 탄생 대축일을 지내며 우리 가운데 태어나는 새 생명을 하느님께서 친히 축복하시고 그 아기 안에서 하느님의 계획이 드러나고 이루어지도록 기도해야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자신도 하느님의 도구로 하느님의 선물을 소중히 키워나갈 수 있는 은혜를 함께 청해야겠습니다. 잠시 묵상하시겠습니다.